불임자연 임신시험관 시술과의 관계. 요즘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자궁살입니다. 자궁살이란 사주에서 자손 임신 출산을 관장하는 기운이 막히거나 상처받은 상태를 말합니다. 단순히 아이가 없는 운이 아니라 임신이 잘 되지 않거나 임신을 해도 유지가 어렵고 마음의 불안, 죄책감, 압박이 반복되는 흐름을 함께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궁살과 불임의 관계. 자궁살이 있는 분들의 공통점은 몸보다 기운이 먼저 닫혀 있다는 점입니다. 병원 검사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없는데도 자연 임신이 어렵거나 반복 유산 경험, 임신 시도 자체가 부담으로 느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의학적 문제라기보다 사주 흐름상 자식운이 눌려 있거나 끊긴 상태로 봅니다. 시험관 시술을 해도 결과가 안 좋은 이유는 실제 상담에서 보면 시험관 시술을 여러 번 했는데도 착상이 안 되거나 착상 후 유지가 안 되는 분들의 공통점 중 하나가 자궁살이 강하게 작용하는 사주입니다. 왜냐하면 시험관은 의학적 도움이지 사주의 흐름과 기운까지 바꿔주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몸은 준비돼 있는데 운과 기운이 아직 아이를 받을 준비가 안 된 상태인 거죠. 자궁살이 있다고 해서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점은 자궁살은 풀 수 있는 살이라는 겁니다. 식이조정, 기운 정리, 마음의 매듭을 푸는 것. 이 세 가지가 맞아 들어가면 임신운이 다시 열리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단 혼자 끌어안고 버티는 건 오히려 더 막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청수궁 상담 안내. 임신은 노력만으로 되는 일이 아니라 운과 몸과 마음이 함께 열려야 가능한 일입니다. 혹시 이유 없이 반복되는 실패, 설명되지 않는 불안이 있다면 그건 여러분 잘못이 아닙니다. 청수궁에서는 사주 흐름을 통해 지금 막힌 것이 무엇인지, 언제 어떻게 풀리는지 함께 살펴드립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청수궁으로 상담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길을 함께 열어드리겠습니다.